응?
해리표 떡볶이.
집 떡볶이지요.
뭐 더 필요한 거 있어?
이제 마무리 간만 하면 될 것 같아.
와우.
떡볶이를 먹어보실까?
너무 좋아요. 이거 해리 거.
아, 떡볶이에 소주 괜찮은데?
나도 마음에 들어. 나는 근데 친구들이랑 그냥 맥주 한 잔 이거는 진짜 좋은 것 같아.
응,
막 이제 막 뭔가를 거- 밖에서 마시고 이러면 좀 불편하잖아. 아, 불편하다기보다는 집에 오는 길이 너무 길게 느껴진다 해야 되나?
그지. 맞아. 술 마시면 움직이기 싫어.
아, 그리고 그냥 집에서 먹는 게 더 편하기도 하고.
응.
잘 먹겠습니다.
집에서 안주만 잘 해먹을 자신만 있다면.
응. 자, 마셔.
아,
아,
<laughs>
야, 중요하단 말이야, 잔소리.
내가 위를 잡아버렸네. 그래서 와인잔도 아래 잡는 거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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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 너무 맛있는데요, 셰프?
떡볶이는 간단하지요.
음. 확실히 집 떡볶이만의 매력이 있어.
맞아.
음.
여기에 후추 조금 넣고 카레가루 좀 섞으면 신전이랑 좀 더 비슷해져.
아, 카레가루가?
응응. 신전은 카레가루가 좀 들어가. 이게 나 아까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. 내가 저 <laughs> 오피셜로 말하기에는 그런데 내가 먹어.
아, 너가 느끼기에?
응, 응, 내가 느끼기엔 넣어서 먹어본 적이 있는데 또 괜찮더라고.
음, 신기하다. 카레가 들어갈 거라고는 생각을 못 했는데.
물론 개인 추측이에요.
맛있다. 나 은근히 진짜 양배추랑 조합이 좋은 것 같아.
그지?
음,
떡볶이랑 나 집에서 떡볶이 해 먹으면 양배추 꼭 넣어. 다른 야채는 안 넣어도 또 양배추 하나만 넣어도 야채 가득 넣은 느낌 확 나서
음, 음.
이렇게 먹고 좀 배가 불러지면 이제 과자랑 먹는 건가?
너무 잘하시네요.
근데 그 전에 떡볶이 다 떨어지는 거 아니야?
아, <laughs>
음, 소맥은 딱 진짜 한 입잔이 좋아. 다 넘겼을 때 그 쾌감이 좋다.
근데 나도 소맥 먹었을 때 생각해보면 한 입잔이 좀 더 먹기에 편했던 것 같아.
그치. 한 잔 가득이면 양이 많아서 힘들어. 근데 중간에 끊으면은 맛이 되게 쓰게 느껴지거든?
맞아. 근데 그냥 딱 꿀떡 이런 느낌?
맞아. 근데 또 삼 대 칠로 따르면 소주 비율이 애매해져.
그럼 어떻게 따라야 되는데? 일 대일?
나는 일 대일로 따르지.
아, 쉽지 않아.
그리고 일 대일로 해야 딱 집에서 먹기도 편해. 딱 캔맥 하나랑 소주 하나랑 해가지고 딱, 어, 소주를 안 따를 뻔했어. 큰일 날 뻔했어. 가정을 본다 하더라도 요리는 결과야.
냉혹하다. 역시 헬스키친.
그러니까 아무랑도 얘기를 하지 않는 그냥 혼자만의 시간이, 그러니까 그리고 혼자만의 공간.
그러니까 어. 이런 거지, 우리가. 어, 난 너 방구 끼는 거 상관없어. 이래도 내 방구 냄새가 너무 지독하면 미안할 것 같단 말이야. 뭔 말인지 알지?
아, 뭔지 알지.
그러니까 혜리 너가 방구를 꼈어.
아까
냄새가 지독해. 그러면 혜리 뭐 먹었냐? 이렇게 말은 하지만 괜히 조금 미안하고 이런 게 있는데 만약 내가 혼자 있어.
근데
그럼 방구 냄새가 독하든 말든 뭐 내가 지금 누워있든 말든 그러니까
아니 근데 나는 심지어 어, 솔직히 말해서 그러니까 아 류엘이 뭐 먹었냐라고 얘기하는 것보다 누- 누가 봐도 내가 내, 맡았는데 지독해. 근데 네가 아무 말 안 하는 게 더 좀 그래. <laughs> 네가 배려해준답시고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는 게 <laughs> 내가 맡았을 때 너무 지독한데
숨으로 참아!
배려해준답시고 참는 게 조금 나는 좀 조금 오히려 더 그럴 것 같아.
아, 근데 나도 그럴 것 같아. 야, 이거 여기 안에 고구마 넣어서 먹었어도 진짜 맛있었겠다. 고구마 송송송 썰어서 약간 그 닭볶음탕 약간 그런 느낌처럼.
어, 맞아. 떡볶이에 고구마 넣으면 떡볶이에 고구마 넣으면 맛있어. 그렇게 자주 먹었는데 까먹었다. 음.
아니, 그냥 방금 생각났어.
이차로 고구마 넣어서 넣 먹어? <laughs> 그래도 응.
그럴까? 고구마 지금 하나 돌릴까?
그래도 됨. 아니 그러니까 그냥 이대로 해서 물 살짝만 좀 더 붓고 그냥 그대로 끓여 놓으면 돼. 아니면 응.
아, 고구마 자체도? 그래도 좀 돌려야 되지 않아?
이대로는
안 돌려도 되려나?
조금 오래 걸리는데 어차피 떡이 다 없으니까 이제 뿔 리가 없잖아.
없으니까? 응.
그 괜찮아. 그 사이에 과자 먹고 있으면 되지.
야, 너 안 체계적이다며.
고구마를 해야겠어.
응.
아니 너무 <laughs> 너무 궁뎅이 딱 그 가운데 사이에 눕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한 두 개 하면 되려나, 혜리야? 나는 고구마를 진짜 좋아해가지고.
나도 좋아해.
I'm 고구마 killer. I'm a killer.
그리고 그런 걸 수도 있어. 나는 워낙 편한 거 익숙해져 있는 상태여가지고 어, 이렇게 응.
아, 또 낯섦이 좀 신선하게 다가올 수 있지.
처음 그 계기? 고기교는 제가 놔줬다.
나도 그런 것 같아.
아이용.
익었어. 젓가락이 쑥 하고 들어가.
우리의 흔적.
봐봐. 흔적? <laughs> 아직 한창 아이엔지인데 무슨 흔적이야. 아직.
맛있어? 먹어봐.
오.
오, 노래.
오. 좋은데?
안 뜨거?
뜨거워. <laughs>
<laughs> 아니, 김이 나.
맛있다.
맛있어?
먹어.